몇 년 전에 크게 유행한 후에도 여전히 식사나 야식, 안주, 손님상 어디에 내놔도 좋은 요리죠. 감바스 알 아히요. 재료나 그 방법이 간단한 만큼 그 재료를 어떤 것을 쓰는지부터 어떻게 그 맛을 배가시켜 이끌어낼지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분명히 놓치고 계신 부분들이 있어서 그저 그런 맛이 되는 일이 꽤 있으실 거예요. 오늘은 정석은 아니지만 진짜 끝장나게 맛있는 감바스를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끝에는 제가 준비한 선물도 있으니까요. 끝까지 시청하시고 선물도 꼭 받아가세요. 오늘 사용할 새우입니다. 원래는 블랙타이거를 더 좋아하는데 오늘은 흰다리 새우 15미짜리로 샀어요. 크기가 커야 overcook 될 확률이 줄어듭니다. 블랙타이거 새우는 좀 단단하고 탱탱한 육질이고요. 흰다리 새우는 연하고 녹진녹진한 육질입니다. 취향에 맞게 고르시면 되세요. 끝장나게 맛있는 감바스를 위해서는 이렇게 대가리랑 껍질이 다 있는 새우를 써야 되는데요. 새우 같은 이런 갑각류들은 껍질이랑 내장이 진짜 핵심이거든요. 새우를 먹을 때 이 살만 발라먹는 거는 새우를 진짜 반만 먹고 버리는 것과 같습니다. 대가리를 먼저 다 따서 모을 건데요. 딸 때 내장이 터지면서 흘러나오는 이 체액까지 흘리지 않도록 잘 받쳐서 모아주세요. 여기에 새우의 풍미가 다 들어있는 거예요. 이제 껍질을 까주면 되는데요. 흰다리 새우는 껍질도 부드러워서 쉽게 까는 방법 이런 거 필요 없이 그냥 까셔도 됩니다. 껍질은 새우 머리랑 같이 놔두시면 돼요. 이 꼬리 쪽에 이 부분까지 살려서 까주세요. 의외로 여기에도 살이 붙어 있는 걸 모르시는 분들이 꽤 계시더라고요. 근데 여러 마리면 꽤 되니까 꼭 꼬리까지 잘 벗겨서 까주세요. 모아둔 새우 껍질과 대가리는 옆으로 잠시 치워두겠습니다. 저는 사이즈가 큰 새우를 준비해서 애들이 똥도 아주 가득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칼로 등을 따서 뺐는데 사이즈가 작은 새우는 이쑤시개를 이용해서 빼시면 됩니다. 다 됐으면 키친타올로 물기를 싹 제거해주고 밑간을 할게요. 올리브오일 살짝 넣고 소금, 후추 뿌려주고 파프리카 파우더 한 티스푼 넣었습니다. 새우의 양념이 골고루 배도록 손으로 주물러주세요. 여담으로 감바스는 오일이 많이 들어가다 보니까 간을 맞추기가 되게 어려울 수 있어요. 이렇게 각 재료에 간을 따로따로 해서 맞추신다고 생각하시는 게 좋습니다. 새우 외의 재료들입니다. 이 중에 꼭 들어가야 되는 재료는 마늘뿐이니까요. 상황에 맞게 만드시면 됩니다. 저는 마늘을 15알 준비했고요. 페페론치노, 표고버섯, 오일의 느끼한 맛을 마지막에 잡아주는 레몬, 풍부한 맛을 더해주는 pitted 올리브 준비했습니다. 이외에 sun-dried 토마토나 방울토마토도 같이 넣어주시면 좋아요. 감바스는 찹하거나 가늘게 썰기보다는 딱 반 정도로만 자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어차피 마늘을 잔뜩 넣기 때문에 향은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전부 비슷한 크기로 썰어줍니다.
표고버섯은 마늘보다 좀 크게 썰어주세요. 익으면서 부피가 많이 줄어들거든요. 바질은 돌돌 말아서 얇게 썰어주시고요. 레몬은 잘라서 조금만 쓸 거예요. 마지막에 살짝만 터치해주면 되니까요. 요만큼만 쓰겠습니다. 재료 준비는 다 끝났습니다. 이제 본격적인 조리를 시작할 거예요. 기름은 중간중간 더해줄 거라서 처음에는 조금만 둘러주세요. 새우 대가리와 껍질을 넣습니다. 그릇에 묻은 내장들까지 싹싹 긁어서 넣어주세요. 처음에는 중약불 정도로 시작해서 껍질과 대가리에 있는 수분을 날린다는 느낌으로 볶아주세요. 새우 껍질 색이 변하기 시작하면 이런 국자나 스파츌라를 이용해서 대가리를 눌러서 으깨주세요. 꾹꾹 누르면서 안에 있는 새우의 내장들을 전부 꺼내주는 거예요. 그 새우의 체액들이 바닥에서 마이야르 반응을 일으키면서 눌러붙을 텐데 타지 않도록 계속 휘저어 주시면 됩니다. 눌러붙은 게 어느 정도 많아지고 새우의 색깔이 꽤 변했다면 물을 살짝만 부어주세요. deglazing해서 진한 맛까지 기름에 전부 녹여줘야 됩니다. 스파츌라로 바닥을 계속 긁어주면서 볶다가 다 익었을 쯤에 올리브오일을 추가로 더 넣어주세요. 완전히 한강이 되게 넣으면 올리브오일이 좀 아깝습니다. 지금 단계에서는 잠기지 않을 정도로만 넣고 껍질과 대가리의 지용성 맛성분을 쭉 뽑아낼게요. 타지 않도록 휘저어주면서 바닥이랑 옆면에 붙은 맛있는 것들도 긁어주고 오일이 부족해 보이면 조금씩 더 넣어주세요. 저는 한 12분 정도에 마무리했습니다. 이제 걸러줄 건데요. 체에 껍질과 머리를 넣고 국자로 눌러서 그 안에 남아있는 기름들을 짜야 해요. 안 그러면 그 껍질의 오목한 부분에 기름이 많이 남아서 버리게 됩니다. 아랫부분도 스파츌라로 긁어서 묻어있는 기름들을 모아주고요. 쭉쭉 기름을 내려주세요. 냄비에 남아있는 기름도 마저 부어서 완전히 마무리합니다. 붉은색을 넘어서 이렇게 살짝 갈색이 됐다면 정말 잘 된 거예요. 이제 감바스를 할 냄비에 새우 기름을 스푼으로 떠서 넣어주세요. 이거 한 번에 다 쓰면 아깝기도 하고 맛도 과하거든요. 절반 정도만 넣으시고 나머지 절반은 다음에 한 번 더 껍질 없는 새우를 이용해서 하셔도 됩니다. 예열을 해주고 여기에 마늘을 먼저 넣어서 익혀주겠습니다. 페페론치노도 잘게 부숴서 넣어주세요. 소금 간은 마늘에 한다고 생각하시고 너무 과하지 않게 뿌려줍니다. 버터 끓는 것처럼 기름에 이렇게 거품이 많이 생겨서 마늘이 타는지 어떤지 알기가 좀 어려울 수 있어요. 타지 않게 휘저어가면서 조심해서 익혀주세요. 마늘의 색이 어느 정도 나기 시작하면 버섯이랑 올리브도 넣어주세요. 올리브가 충분히 짜기 때문에 이때는 소금을 넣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이제 버섯이 익을 때까지 끓이듯이 볶아주시면 됩니다. 버섯이 기름을 꽤 많이 먹어서 오일이 부족해질 수 있어요. 이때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오일을 좀 더 넣어주세요.
맛있는 감바스에는 진짜 맛있는 엑스트라버진 올리브오일을 사용하셔야 그 맛을 해치지 않습니다. 힘들게 새우 오일까지 만들어 놓고 후진 올리브오일 써가지고 요리를 망쳐버리면 너무 아깝잖아요. 그래서 맛있고 좋은 올리브오일을 사용하는 게 진짜 중요합니다. 버섯이 어느 정도 익으면 이제 새우를 넣어주세요. 아마 제가 하는 방법을 그대로 따라오셨으면 오일이 좀 부족해 보일 수 있어요. 그 오일을 새우를 넣은 다음에 조금씩 추가해서 맞춰주세요. 새우는 다 익히되 최대한 덜 익히는 게 제일 맛있거든요. 너무 오래 쿠킹하면 새우가 질겨지니까 최대한 빨리 마무리해야 돼요. 저처럼 좀 큰 새우를 쓰더라도 2분에서 2분 30초면 거의 다 익을 거예요. 새우를 쿠킹하면서 오일을 나눠서 넣었는데 엑스트라버진 올리브오일의 그 fresh한 맛을 최대한 살리기 위해서 그렇게 했습니다. 처음부터 잔뜩 넣고 하면 아무래도 그 맛있는 맛이 사라져요. 간을 한번 보고 오일에서 살짝 짭짤한 맛이 느껴지면 된 겁니다. 이제 마무리 할게요. 작은 팬에다가 담으면 이쁜데 와이프랑 식사로 먹을 만큼 한 거라서 이쁘게 안 담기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접시에 담았습니다. 담은 다음에 바질 올려주고 위에 엑스트라버진 올리브오일 한 번 더 뿌려주세요. 그리고 레몬즙도 살짝 뿌려주면 어디서도 맛보지 못한 끝장나는 감바스 al ajillo 완성입니다. 아까 올리브오일에 대한 이야기를 좀 드렸는데 요즘에 올리브오일이 좋은 게 진짜 많아지지 않았나요? 근데 오히려 너무 많아지니까 고르기가 좀 힘들더라고요. 심지어 가격이 제멋대로라서 가격대가 좀 있는 건데도 맛이 없는 오일도 있고 진짜 쉽지 않았어요. 쿠팡에 36개 제품들을 상세 페이지를 하나씩 좀 뜯어보고 올리브오일에 어떤 성분이 중요한 건지, 어떤 올리브오일이 좋은 건지 그런 것들을 정리해서 PDF 자료를 만들었거든요. 올리브오일을 구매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고정 댓글에 들어가셔서 신청해 주시면 파일을 보내드릴게요. 다음에 또 건강하고 정말 맛있는 레시피를 준비할 테니까요. 놓치지 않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